열왕기상 22장 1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 선지자 미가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합에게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가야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오히려 참 선지자인 미가야 선지자가 오히려 곤욕을 당하고 옥에 갇히게 되는 장면입니다. 400명이나 되는 어용 선지자들의 입속에 이 미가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하늘의 천상에서 이루어진 아합을 죽이기로 작정해서 천상에서 그 모든 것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거짓의 영을 선지자, 이 어용 선지자들에게 부어줘서 그들이 다 거짓을 말하게 하였다는 것을 미가야는 분명하게 아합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그 말을 믿지 않았죠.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17절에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다. 목자를 비유하는 말이 이 아합 왕을 말하는 거죠. 목자가 없다는 것은 아합이 곧 길르앗 라못에서 죽음을 당하고 목자가 사라졌기 때문에 백성들은 양과 같은 존재이죠. 뿔뿔이 흩어지고 결국은 주인 없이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 이미 예언의 말씀을 하였어요. 그러나 아합은 절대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세력, 그들의 가장 강한 무기가 뭡니까? 그것은 거짓의 영이에요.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과 거짓을 구별하기 힘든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의 영은 사람들에게 거짓을 말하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죠. 아합 왕도 역시 그 거짓의 영에 붙들림 바 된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참 선지자였던 바로 미가야의 선지자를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진리 가운데 서서 진리를 믿고 진리를 전하고 진리를 순종하는 삶을 살 때는 때로는 이런 고난과 핍박을 받을 수 있다는 각오를 우리는 가져야 돼요. 결국 그가 진리를 말한 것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붙잡혀 끌려가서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그러니까 감옥 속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옥에 갇히게 되는.
그러나 이 선지자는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왕이 자기를 미워하여도 왕이 자기를 핍박하여도 참 선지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자였습니다. 자기가 고통을 당하고 옥에 갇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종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을 선포하겠다고 각오한 이 미가야 선지자야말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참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좁은 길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는 이런 각오를 가져야 돼요. 절대 넓은 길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편한 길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좁은 길이요 협착하여서 찾는 이가 적다고 했어요. 우리는 미가야 선지자와 같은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을 쫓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는다 하니까는 그것이 물질적이고 이 땅에서 누리는 복으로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복은 우리의 영생을 향한, 생명을 향한 길이라는 것이죠. 미가야 선지자가 선포된 말씀을 아합이 순종했다면 그는 생명의 길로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을 순종하지 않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장해 주시는 것은 바로 생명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 길로 갈 때 우리는 죽어도 사는 것이고 살아도 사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영광의 자리에 서기까지 주님과 같이 고난받을 각오를 하고 이 땅에서 우리는 진리를 지키며 복음을 사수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길을 걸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입니다. 바로 그렇게 미가야 선지자와 같이 고초를 당할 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믿음으로 갈 때 고난을 받을 줄 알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갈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보장해 주시고 궁극적으로는 영생을 보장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미가야 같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참 선지자인 미가야 선지자를 보았습니다.
왕이 그를 저주하고 핍박하고 고초를 당하게 하였지만 그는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습니다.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들도 주님이 걸어가신 그 좁은 길을 걷게 하소서. 남들이 걸어가는 넓은 길, 편한 길이 아니라 협착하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 좁은 길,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 믿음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